자, 이제 309페이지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에 관한 법률에 대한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에 관한 법률은 자, 이 실명법이죠. 부동산 일명 실명법인데요. 자, 이거는 뭐를 금지하는 법이라 했어요? 명의신탁 약정을 금지하는 법이라 그랬죠. 자, 그다음에 이 적용 범위는 일단은 그 모든 소유권 이전 등기 및 또 가등기에 미친다. 자, 그래서 물권과 관련된 부분까지도 미칩니다. 그래서 소유권과 물권과 그 다음에 가등기 다 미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적용 제외되는 부분이 양도담보, 가등기담보. 자, 그래서 채무변제를 담보하기 위해서 채권자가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이전받거나 가등기하는 경우라든가, 자, 그 다음에 또 구분소유적 공유등기. 자, 부동산이 위치한 면적을 특정하여 1인 이상이 구분소유하기나 약정을 하고 그 구분소유적 공유로 등기하는 경우라든가, 자, 그 다음에 또 이걸 일명 뭐라 그래요? 상호명의신탁을 하죠. 그 다음에 또 신탁재산, 신탁법이라든가 신탁법에 의한 신탁재산을 등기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일단 적용이 제외된다라고 했었죠. 자, 이거는 아예 명의신탁 약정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실권리자 명의 등기 의무라 했죠. 그래서 자, 누구든지 타명으로 등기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부동산의 소유권, 물권은 명의신탁 약정에 의해서 수탁자 명의로 등기해서는 안 되고 실권리자 명의로 등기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양도담보에 있어서는 어떻게 하라 했어요? 양도담보라는 사실이 기재된 서면을 등기관에게 제출해라 라는 부분이었었죠. 그래서 양도담보라는 사실이 기재된 서면을 제출하라 라고 하는 거, 요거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명의신탁 약정은 어떻게 된다? 효력은 무효죠. 그래서 실권리자가 아닌 명의신탁 약정으로 등기를 했다면 이는 무효가 되고, 또한 이에 따라 행해진 등기에 의한 물권 변동, 자, 물권 변동 자체도 무효가 된다. 다만 자, 무효 이외로 써는 게 있죠. 자, 부동산의 물건을 취득하기 위한 계약에서 명의신탁자가 그 일방 당사자에 두고 타방 당사자는 명의신탁 약정이 있다는 사실을 모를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무효가 아니라는 얘기. 요거는 이제 계약 명의신탁에서 나오는 것으로서 제가 조금 이따가 유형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죠. 자, 그래서 명의신탁 예외로서는 자, 종중재산의 명의신탁이라든가 부부간의 명의신탁, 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은 일단 또 종교재산도 마찬가지요. 종교가 없는데요. 종교재산도 마찬가지로. 자, 이게 조세포탈, 강제집행탈, 법령상 제한의 회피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명의신탁 약정은 약정이지만, 자, 효력 규정, 벌칙 규정, 그 다음에 또 그 벌칙 규정, 그리고 과징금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랬죠. 자, 그리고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과징금과 그 다음 벌칙 부분이죠. 자, 일단 그 5년 이하 징역 또는 2억 원의 벌금 뭐 있었죠? 장기 미등기자 교사자, 명의 신탁자 교사자, 양도담보 기재의무를 위반한 채권자와 채무자를 허위로 기재해서 제출하게 한 실채무자 교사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은요, 명의수탁자 교사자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원 벌금은 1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벌금이죠. 실권리자 명의 등기를 위반하도록 방조한 자와 장기 미등기 방조자, 방조자는 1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의무위반 시 과징금 부분인데요. 30% 범위 내에서 과징금을 부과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30%가 부과되는 게 아니라 30% 범위 내에서 과징금이 부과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명의신탁 약정 유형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자간 명의신탁 있었죠. 이자간 명의신탁 혹은 또 등기를 넘겨준다 그래서 등기명의신탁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 자, 둘이 하는 거죠. 자, 여기에 A하고 B가 있고요. 자, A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금이 많이 나와요. 경매가 들어오려고 그래요. 도망가야죠. 그래서 자, 이 B와 명의신탁 약정을 맺고 자, 일단 등기를 이렇게 넘겨놓게 되는 거죠. 주로 가장매매 형태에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얘가 뭐가 된다? 신탁자가 되고 얘가 뭐가 되죠? 수탁자가 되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명의신탁 약정 어떻게 되고 무효가 되고 이로 인한 물권 변동 등기도 무효가 되죠. 그리고 소유권은 다시 A에게 귀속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수탁자가 일단은 외형상 보면 등기부상 명의자죠. 얘가 나쁜 맘 먹으면 어떻게 돼요? 다른 사람에게 내 거라고 그러고 팔아먹을 수가 있죠. 자, 일단 여기 C에게 팔았습니다. C는 뭐가 된다? 제3자가 된다. 제3자에게는 어떻게 돼요? 선의악이 불문하고 대항할 수 없다. 자, 근데 얘는 대항할 수 없도록 해놓고요. 그럼 얘는 무슨 죄가 성립된다? 횡령죄가 성립이 된다라고 했었죠. 자, 이제 둘이서 하는 명의신탁이었고요. 자, 이제 3자가 명의신탁에서 보면 중간에서 생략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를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 이렇게 표현했었죠. 자, 이거는 A하고 B하고 그다음에 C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A는 매도인이 되고 얘는 뭐가 된다? 매수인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A와 B가 매매계약을 체결합니다. 근데 분명히 내가 샀는데요. 내 명의로 하면 안 돼요. 내 명의로 하면 세금 많이 나옵니다. 아니면 또 내 명의로 하면 누군가가 경매 들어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B과 C와 일단 명의신탁 약정을 맺고 그 다음에 B는 A에게 부탁을 하죠. 내 명의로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사긴 사지만 등기는 얘한테 넘겨줘. 그래서 얘한테 등기를 넘겨주게 되죠. 그래서 얘가 중간에서 생략되는 형태가 되죠. 자, 여기서 보면 신탁자, 수탁자 찾아보죠. 얘가 매수인이 뭐가 된다? 신탁자, 실권리자죠. 등기부상 매수자는 얘가 뭐가 된다? 수탁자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명의신탁 약정 무효가 되고 이로 인한 물건 변동 등기도 어떻게 된다? 무효가 되죠.
소유권은 다시 A에게 귀속되고 A는 다시 B에게 넘겨줄 의무가 있게 되죠. 그리고 이 매매계약 자체는 일단 유효하고요. 자, 수탁자가 악의적으로 D한테 팔았다. D는 제3자가 되고 제3자에게는 선의악이 불문하고 대항하지 못한다 그랬죠. 그리고 얘는 무슨 죄가 성립된다? 횡령죄가 일단 성립된다라는 부분이었죠. 자, 그러면 이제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계약명의신탁이라는 부분이 있었죠. 자, 계약 명의 신탁이 있었어요. 자, 계약명의 신탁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자, 유형이 또 여기도 세 사람이었죠. 자, A와 B와 그 다음에 C. 자, 얘가 매도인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얘가 매수인이다. 자, 그런데 A와 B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A와 B가 등기를 넘기게 됩니다. 자, 이러면 외형상 형태가 어떻게 돼요? 정상이죠. 예, 매매계약 체결로 등기 넘어갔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요 C가 B에게 살 돈, 자금을 제공해서 한 거죠. 그래서 B와 C 사이에서 명의신탁 약정을 맺고 어떻게 한다? 자, 여기에서 보면 이제 등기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넘겨놨는데 돈을 C가 B에게 대줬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걸 계약 명의신탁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신탁자하고 수탁자 찾아봐야죠. 신탁자는 실권리자니까 얘가 뭐가 된다? 신탁자가 되는 거고, 자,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수탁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명의신탁 약정 무효고요. 자, 일단 등기는 어떻게 되냐? 요건 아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거. 자, 명의수탁자가 일방 당사자가 되고 타방 당사자는 명의신탁 약정 있다는 사실을 모를 경우는 그러하지 않다. 등기가 유효하다 그랬죠? 그래서 매도인이 선이냐 악이냐에 따라서 틀려지게 되는데, 선이라고 한다면 등기가 어떻게 되고요? 유효하고, 그 다음에 또 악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한다? 등기가 무효가 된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구분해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수탁자가 악의적으로 D한테 팔았다. D는 뭐가 된다? 제3자가 된다. 이 제3자에게 선의악이 불문하고 대항할 수 없죠. 없고, 얘는 자, 여기 때 횡령죄가 성립이 된다 안 된다? 자, 계약명의 신탁에서 수탁자에게는 횡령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요걸 여러분들 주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제 그 명의신탁과 관련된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아마 정리를 한번 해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기본 강의 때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좀 더 깊은 강의를 일단 들으시려면 민법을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죠. 311페이지 문제가 있습니다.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부동산 등기 특별법상 계약서에 대한 검인신청제도에 대하여 설명한 것이다. 틀린 것은 했는데요. 자, 그 1번에 보면 개업공개사가 있을 때 개업공개사도 계약서의 기재사항이다. 검인계약서의 필요적 기재사항 해당되죠? 1번 그거 좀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다음에 그 4번을 보시죠. 4번에 보면 주택임대차계의 경우 임대인과 임차인, 목적 부동산 및 계약노래를 계약서에 기재하여 검인을 신청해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임대차는요, 검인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4번이 틀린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자, 계약공개사가 중개한 계약 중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에 따른 검인을 받아야 하는 것은 했습니다. 자, 이거 2번에 보니까 증여 있죠. 증여. 증여는 당연히 검인 대상에 해당이 되겠죠. 자, 3번 문제를 보죠. 검인 신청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있습니다. 1번에 국토계획 및 이원화 법률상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더라도 검인은 신청해야 한다. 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럼 뭐 받은 것으로 본다? 검인을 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됐죠. 자, 틀렸고요. 2번에 검인 신청에 대한 검인기관은 시장 군수구청장이 되며 시장 등이 읍면동장에게 검인의 권한을 위임하고자 할 때 지체 없이 관할 등기소장에게 승인받아야 된다는데요. 자, 이거는 승인받는 것이 아니고요. 그 뜻을 통지한다. 내가 시군구에서 읍면동장으로 위임했다. 자, 그래서 위임했다는 사실을 통지만 하면 되는 것이지 승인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틀렸고 3번은 일단 맞는 내용이죠. 원본 판결서라든가 정본이라든가 그 4번 두통 이렇게 됐죠. 4번 같은 경우는 왜 틀렸죠? 자, 여러분들이 검인해 줄 때 그 금액을 갖다가 정확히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필요적 기재사항이 기재되는지 여부만을 확인하고 해줘요. 그래서 여기서는 실질적 내용을 심사하는 게 아니라 형식적 심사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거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매매, 명의신탁 해지약정, 공유물분할계약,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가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검인 대상이다 그러는데 매매, 명의신탁 해지약정, 공유물 분할계약, 검인 대상입니다. 그러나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전의 가등기는 이거는 검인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 주의를 해주시고요. 자, 4번 문제 보죠. 다음 내용 중에서 검인을 신청할 필요가 없는 것을 모두 고른다면 했어요. 자, 그 토지와 주택의 교환, 검인 대상이죠. 교환. 자, 공장재단 대상이 아니죠. 매수인 국가 대상 아니고 임목 대상 아니고요. 전세권 대상 아니죠. 자, 판결서에 의한 판결서 검인 대상이죠. 광업재단 대상 아니고 분양권은 대상입니다. 자, 분양권은요, 부동산 거래 신고해줘야 돼요. 자, 이 분양권은 일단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검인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검인 대상이 아닌 것은 여기 뭐 있다? 자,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시옷, 이응 이렇게 됐죠. 그래서 3번이 검인 대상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특히 아파트 분양권은요. 아파트 분양권은 일단은 검인 대상에 제외된다는 거. 왜 검인 대상에 제외된다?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면 검인을 받은 것으로 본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일단 틀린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5번 문제로 보죠. 다음 중 주택임대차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바르지 못한 것은, 자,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과 관련된 부분이 나오는데 2번에 보면요. 묵시적으로 계약을 갱신한 경우 임차인은 3개월 이전에, 임대인은 6개월 이전에 계약 해지서 통보를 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데요. 묵시적 갱신했을 때 계약 해지 통보를 할 수 있는 자는 중간에, 자, 그 묵시적 갱신 기간 안에 계약 해지 통보를 할 수 있는 자는 누구다? 임차인이고요. 임대인은 계약 해지 통보를 일단 못합니다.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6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임대차 계약 및 상가임대차 계약서에서의 확정일자인 제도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설명을 했어요. 1번에 여기서 보면, 자, 5번에 보시죠. 이 제도는 주택, 상가, 임차인 및 임대인의 재산권 보호를 위한 제도이다 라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확정일자 제도, 주택임대차 계약이라든가 상가임대차 계약에서 확정일자, 그럼 주택임대차보호법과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에 적용되는 이 확정일자와 관련된 부분은 누구의 재산권이에요? 임대인의 재산권입니다. 자, 조심할 것은요. 주택임대차보호법이라든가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을 위한 법이지 임대인을 위한 법은 아니에요. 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5번이 임대인 이렇게 하는 부분이 일단 틀린 부분이죠. 자, 그러면 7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개실무에 관한 설명이다. 올바른 것은 했는데요. 자, 1번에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계약기간 중 주택의 소유자가 변경되는 경우에 새로운 양수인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없다. 대항력 갖추었죠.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죠. 그러면 새로운 소유자 나왔습니다. 나 이때부터 여기까지가 내가 살 수 있는 권리니까 나 못 나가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임차권 주장할 수 있다. 자, 2번에 법상 주택거래 신고지역에서 신고 대상 주택을 중개한 경우 개업공개사는 계약철로부터 15일 이내 주택소재지 시장군청장에 주택거래 신고해야 한다. 주택법상 주택거래 신고에서, 자, 주택 신고에서 주택거래 신고지역에서 만약에 개업공개사가 중개해줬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개업공개사가 이 주택거래 신고를 해줘야죠. 주택거래 신고라는 법률 있죠. 주택거래 신고라는 법률에 의해서 신고를 일단 해줘야지만 됩니다. 자, 이건 위치 개정을 못했네요. 2번도 일단 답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죠. 주택법상 주택거래 신고지역에서 신고 대상 주택을 중개한 개업공개사는 계약 체결부터 15일 이내, 자, 주택거래 신고 15일이죠. 15일 이내 주택소재지 시장군수청장에게 주택거래 신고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일단 답이고요. 자, 거기 그 밑에 해설에 2번을 지워주세요. 개업공개사에게 주택거래 신고 의무는 부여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곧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지금 개업공개사가 주택거래 신고를 해줘야지만 됩니다. 중개를 해줬다면. 자, 3번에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명 신청 및 그에 따른 임차권 등기와 관련된 소요된 비용을 누구에게 임대인에 청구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니고 있다죠. 자, 4번에 보면 부동산의 위치와 면적을 특정하여 2인 이상이 구분소유하기로 약정하고 그 구분사유적 공유로 등기하는 것은 실명법에 위반되는 명의신탁에 해당되지 않는다. 소위 말하는 구분소유적 공유등기 상호 명의신탁, 이건 명의신탁 약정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랬죠. 4번도 맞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명의신탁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은 적법한 임대차를 주장할 수 있으며 명의수탁자 또한 임차인에 대하여 소유점을 내세워 명도를 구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명의신탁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임차인이. 그러면 당연히 적법한 임대차고요. 수탁자는요. 수탁자는 자, 이 임차인에게 소유점을 내세워서 자, 나가라라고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뭡니까? 수탁자는 권리가 하나도 없는 거죠. 등기만 내 명의로 했지 권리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명도를 구할 수 없다 그랬죠. 자, 7번은 답이 두 개입니다. 2번과 4번. 자, 2번, 4번 답이 두 개고 그 밑에 2번의 해설을 지워주시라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8번 문제로 보죠. 개업공개사가 주택임대차 중개를 의뢰받고 임차인에게 설명한 내용 중 옳은 것은 했습니다. 1번에 임차권 등기명령의 집행에 의한 임차권 등기가 경료된 주택의 경우 그 이후 임차인 소액 임차인은 소액보증금에 의한 우선변제를 받을 수 없다. 자, 지금 그 뭡니까? 임차권 등기가 끝났죠. 경료된 주택 임차권 등기가 끝났습니다. 그 뒤에 들어간 소액임차인은 소액보증금의 우선변제, 즉 최우선변제 받을 수 없다 그랬죠. 1번이 맞는 내용이죠. 2번에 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에서 주택을 임대차하는 경우 법인이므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토지주택공사와 지방공사는 자, 적자 임대차 사업을 한다고 제가 아마 기본 강의 때 설명을 해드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이 된다 그랬어요. 3번에 2년 미만의 임대차 기한은 이를 2년으로 보기 때문에 2년 미만으로 한 임대차 계약은 법적 효력이 없다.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에 대해서도 당연히 효력이 있죠. 자, 법적 효력이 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임대차가 종료되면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임대차가 종료된다. 자, 보증금 반환이 이루어지면 종료되죠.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을 때는 그 계약은 계속 존속되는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에 임차권 등기와 집행이야 임차권 등기는 경매에서 어떻게 한다? 소멸된다 그랬죠. 임차권 등기는 경매에서 소멸된다 그랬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전액 변제되지 않은 대항력 있는 임차권은 소멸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그걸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고요. 자, 9번. 다음은 개업공개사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권 등기 제도에 있어서 임차인의 설명 내용 틀린 것은 했어요. 자, 3번에 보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기각하는 결정에 대하여 임차인은 항고할 수 있다죠. 항고할 수 있다. 자, 기각에 대해서 항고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10번 문제 보죠. 개업공개사가 주택의 임대차를 중개하면서 설명한 내용이다. 바르게 설명한 것은 했네요. 1번에 자, 중소기업이 아닌 법인이 주택을 임차하고 그 소속 직원 명의로 주민등록을 이전하여 대항요건을 갖추고 확정일자 받았다면 당연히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대상이라고 설명했다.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한 중소기업만이 보호되죠. 중소기업이 아닌 만약에 법인이 기숙사 용도로 임대차했다면 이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번에 다세대 주택의 경우 정확한 호수를 기재하지 않고 지번까지만 기재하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자, 다가구와 다세대 시험 문제 상당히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자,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다가구와 그 다음에 다세대가 있습니다. 다가구는 소유자가 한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뭐까지만? 지번까지만 기재, 전입신고할 때 하면 되고요. 다세대 같은 경우는 지번에다가 뭐까지? 지번에다가 동호수까지를 해가지고 하는 것이다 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요. 3번에 임차인이 미성년자라서 그 부친이 자신의 이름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다. 자, 임차인이 미성년자입니다. 계약은 부친이 체결했어요. 임차인 미성년자가 들어가서 전입신고가 살고 있죠. 자, 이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보호받죠. 대항력 인정됩니다. 3번이 맞는 내용이고, 자, 4번에 대항력 갖춘 후 임차분에 대하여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임차보증금을 증액한 경우 증액 부분에 대하여도 저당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자, 대항력을 갖추고 그리고 나서 저당권이 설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임대차가 앞서 있죠. 저당권 설정되고 저당권 설정된 뒤에 증액했어요. 그러면 이 증액 부분만은 저당권자에게 대항할 수 없도록 했죠.
자, 그 다음에 5번에 임차주택의 무허가 미등기주택, 건축물 대장의 등재와 관계없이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된다 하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다. 무허가 미등기, 그 다음에 또 건축물 대장 등재 안 했습니다. 다 뭐요? 적용이 되죠. 당연히. 자, 11번 문제를 보죠. 자, 11번 문제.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권 승계에 관한 기술이다. 맞는 것은, 자, 제가 요약 정리할 때 임차권 승계 관련된 부분을 일단 설명을 했는데요. 임차권 승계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자, 누굴 보호하기 위한 규정? 사실혼 관계자. 여러분 이제 사실혼이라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부부간에 부부 생활을 하는데 법적으로 혼인을 하지 않고 부부 관계를 맺고 있는 자를 뭐라 그런다? 사실혼 관계자라 그랬죠. 이 사실혼 관계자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만약에 임차인이 사망, 죽어버리면 이 상대방의 사실혼 관계에서는 상속의 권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가야 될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바로 이런 임차권 승계 제도입니다. 자, 일단 1번에 보면 임차주택이 가정공동생활하던 사실상의 혼인관계는 자는 3개월 이내 자, 임대인에 대하여 반대의사 표효하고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는데 3개월이 아니고 1개월이에요. 1개월 이내. 그 다음 2번에 임차인이 상속권자 없이 사망한 경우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하던 사실상의 혼인관계는 자는 임차권을 승계한다. 2번이 맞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3번에 임차권의 승계권자는 임대차로 인하여 발생한 채권의 관계는 이를 배제한 것으로 본다라고 했는데요. 자, 의무와 권리, 권리와 의무를 모두 승계합니다. 권리만 승계할 뿐만 아니라 의무도 승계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엔 임차인이 상속권자 없이 사망한 경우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하던 삼촌인의 친족이 우선 승계권이 있다. 자, 지금 상속권자 없이 사망했습니다. 그럼 누가 한다? 이거는 사실혼 관계자가 승계하고요. 상속권자가 있으면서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때 이제 가정공동생활을 하느냐 안 하느냐 달라지죠. 가정공동생활을 할 때는 상속권자가, 가정공동생활을 하지 않을 때는 누가? 이때는 이촌인의 친족과 그 다음에 또 사실혼 관계자가 공동승계한다라고 했었죠. 자, 11번 상속권자가 가정공동생활하지 않더라도 우선 승계권이 있다. 가정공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이촌인의 친족과 사실혼 관계자가 승계가 되는 거죠. 자, 12번 문제를 보죠. 주택임대차계약에 관하여 개업공개사가 설명한 내용으로 가장 옳은 것은 했는데 1번에 확정일자 받은 임대차 계약서에 임대차 목적물을 표시하면서 아파트 명칭과 그 전유부분 동호수의 기재가 누락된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 규정된 확정일자 요건을 갖췄다고 볼 수 없다는데요. 확정일자는 공시의 기능을 갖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확정일자는 공시의 기능을 갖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확정일자 받은 계약서에 동호수가 누락됐다 하더라도 일단 확정일자 효력은 있다. 그러니까 공시의 기간은 전입신고만 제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번에 차임 또는 보증금의 증액 청구는 약정 차임 등의 20분의 1의 금액을 초과하지 못하며 증액 청구는 임대차 계약 또는 약정 차임 등의 증액 순위에 1년 이내 하지 못한다. 2번이 맞는 내용이죠. 자, 3번에 주택임대차로서 우선변제권을 취득한 것처럼 외관을 만들었을 뿐, 자, 실제 주택을 주거용으로 사용 수익할 목적을 갖지 아니한 계약이라 하더라도 주택임대차법 정하는 대항력 부여할 수 있다. 자, 지금 겉으로 외관만 만들었어요. 외관만 만들었지 실제로 거기서 주거하고 있지는 않죠. 자, 이런 주택임대차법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즉 대항력을 갖추지 못한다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수도권에서는 보증금 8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2,700까지 700만 원까지 다른 권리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다. 혹시 문제를 먼저 풀어보신 분들은 상당히 헷갈렸을 거예요. 분명히 2번도 답이었던 것 같은데 5번도 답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나 5번은 엄연히 틀렸습니다. 자, 어떻게 틀렸냐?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수도권이라 아니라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과밀억제 권역 이렇게 해줘야 돼요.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뭐다? 과밀억제 권역 이렇게 해줘야지만 됩니다. 자, 그래야지만 맞는 내용이죠. 자, 13번 문제 보죠. 현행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규정으로 가장 옳은 것은 1번에 임대차 기간이 임차주택에 관한 조세공과금 등에 증감되거나 경제사정 변동을 인하여 상당하지 않게 된 경우 당사자는 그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지금 청구할 수 없다라고 했죠. 이걸 뭐라 해야 된다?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여러분들 이제 문제 풀 때 보면 있다 없다 가지고 많이 문제가 나옵니다. 그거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이번에 임차권 등기명에 의한 임차권 임차주택에 대하여 민사집행법에 의한 경매 행해진 경우 임차주택 경매 경락에 의해서 소멸하지 않는다. 자, 임차권 등기는 경매에서 소멸한다 그랬죠. 다만 전액 변제되지 않은 대항력 있는 임차권은 소멸되지 않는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3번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는 그 등기 없는 경우에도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점유를 마친 때 그 익일로부터 제3자 효력이 생긴다. 3번이 맞는 내용이 익일 다음 날부터 제3자 효력이 생기죠. 맞는 내용이고요. 4번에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인이 3개 차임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하거나 기타 임차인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때 묵시적 갱신이 인정되지 않는다. 자, 지금 묵시적 갱신이 인정되지 않는 것은 몇 기의 차임을 연체했을 때요. 3기가 아니고 2기죠. 2기. 2기의 차임 연체. 자, 그 다음에 5번에 임차인이 상속권자 없이 사망한 경우 그 주택에서 가정노동생활하던 사실상 혼인 관계는 자는 임차인의 권리를 임대인이 주장할 수 있죠. 이건 당연히 주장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승계가 되니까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4번 주택임차인 갑은 임차인 을에게 전세보증금 1억 원에 그 주택을 임대하다가 4천만 원은 보증금을 하고 나머지 6천만 원은 월세로 전환하고자 한다. 자, 갑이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월세 전환 시 받을 수 있는 월세 상한액은, 자, 지금 이제 월차임으로 전환할 때에 제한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월차임으로 전환할 때 제한되는 부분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대통령령, 주택이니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 10%와 그 다음에 한국은행 기준금리에서 4배죠. 자, 그러면 괄호에 보니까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몇 프로라고 가져간다 그랬어요? 2%라고 가져간다 그랬죠. 자, 그러면 10%와 2%의 4배니까 8%죠. 그럼 당연히 8%가 적용되겠죠. 그리고 전환되는 금액은 뭡니까? 6천만 원이죠. 자, 전환되는 금액 6천만 원이니까 6천만 원에 8%가 되죠. 자, 6천만 원에 8% 얼마? 이제 6천만 원 8% 계산해 보세요. 6, 8, 2, 48, 480만 원 나오죠. 그럼 480만 원을 여러분들 조심할 것은 480만 원을 나누기 10 하면 안 돼요. 나누기 12 이렇게 해주면 되죠. 우리가 1년 하면 여러분 흔히들 나누기 10을 갖다 하는 경우 있는데 나누기 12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답은 40만 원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319페이지에 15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